척추가 있고 우리가 척추 일행선은 건너편에서 하는 걸로 했었어요. 그쵸?
예.
수근으로도 배웠고 척추로도 배웠어요. 그쵸?
예.
근데 지금 요걸 안 했어요. 이게 그러니까 뼈예요. 뼈 옆에 일행선이죠. 요거 제껴놓고 요거요. 요거 근육. 여긴 갈비뼈예요. 여긴 누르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요. 요거. 요거 근육. 요렇게 요 근육. 어? 요 근육. 이게 피로 근육이에요. 피로 근육. 그래서 그대로 여기 할 때는 이제 팔 그대로 내리고 할 거예요. 내리고 내가 여기 앉고요. 자, 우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대로 다시 봐요. 팔을 올려서 지금 이거 한 거예요. 이거 했잖아. 이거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견갑의 하부까지는 이렇게 오세요. 그냥 이 상태로. 둘, 셋. 자, 체중 그대로 가라앉혀. 가라앉혀. 됐나요? 이 테크닉 그대로예요.
예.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얘를 빼주면서 이 상태예요. 됐나요? 그럼 여기 똑같아요. 와서 덮은 상태에서 가라앉혀. 하나, 둘, 셋. 자, 이걸 내가 벌리라고 어저께 했는데 그것도 어려울 것 같아. 그냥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계속 이거. 나 최대 쉬운 거 알려주고 있어 지금. 강도 낮췄어.
예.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냥 내려가면 돼. 자, 집었죠? 봐봐. 체중 집었죠? 됐죠? 그 상태에서 체중이 내리는 방향. 내 힘을 빼야 내려가잖아요. 그쵸? 힘을 빼야 내려가면서 그 방향대로만 팔을 하나, 둘, 셋. 근데 여기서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의 주의점은요, 요 손이요. 요게 일직선이어야 돼요. 요게 조금만 무너지는 순간 어디를 같이 해요? 갈비뼈를 해요. 요게 무너지는 순간 갈비뼈를 해요. 그래서 이게 주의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얘를 잡아요. 자, 잡아요. 여기서 또 이걸 너무 잡으면 어떻게 돼요? 뾰족해요. 수평이에요. 됐나요? 수평이에요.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여기 수평이에요. 됐죠? 그러면 여기 갈비뼈를 누르는 일이 없다. 이해됐어요?
예.
근데 갈비뼈 누르는 확률이 또 하나 있기는 해. 몸을 이렇게 했을 때.
이건 이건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원래. 안 되는 동작이잖아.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닿으면서 갈비뼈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말한 대로 체중을 여기다가 그대로 이렇게 가라앉히는 데에 닿을 확률은 아예 없다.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여기다 체중 싣는 거. 하나. 체중만 먼저 이것만 해보시라는 거예요. 나는. 이것만. 욕심내지 말고 요것만. 요렇게. 요것만. 됐잖아. 그러면 요것만 되면 거기서 내려가면서 투, 셋, 점이야. 그 다음 투, 셋, 투, 셋, 투, 셋. 처음에는 이 정도 속도를 하잖아요. 응? 이렇게 하는데 이게 진짜 익숙해지잖아. 그럼 나중에 진짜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 어머, 어머, 어머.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게 익숙해진 게 이렇게 된다고. 둘, 셋, 둘, 둘, 셋. 처음부터 이 속도가 나올 수가 없지. 말이 안 되지. 그죠? 처음에는 점, 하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점, 점. 이거 뭐 여기 한 번 하고 여기 한 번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촘촘히 하나, 한 자리 한 세 번씩 이렇게 하나, 둘, 가라앉혀, 몸 가라앉혀. 됐죠? 좀 약간 이동. 가라앉혀, 가라앉혀, 가라앉혀. 그쵸? 이동, 가라앉혀, 가라앉혀, 가라앉혀. 너무 가까이 왔을 때 몸 살짝. 됐죠? 가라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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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혀. 자, 오히려 여기서, 여기가 이제 갈비뼈 끝났거든요. 자, 여기 노방형부 쪽으로 내려오면서부터는 얘를 좀 내려도 돼요. 갈비뼈가 없거든, 여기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더 시원해요. 여기 면을 넓히면 시원해요, 여기. 이 면을 넓히면 시원하다고. 자, 짚는 거부터 하면 돼. 짚는 거부터 하고, 결국은 집으면서 마지막에 셋, 마지막에 투, 셋, 투, 셋. 짚고 그 방향으로 투, 셋. 짚고, 그치? 응. 몸 짚고, 투, 셋, 투, 셋, 투, 셋. 이런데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 안 하는 것 같나 봐. 그래서 자꾸, 자, 막 이렇게 해보셨나 봐. 근데 오히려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하는 순간 떴잖아. 여기가 떠버린다고. 내 생각과 달리. 본인 몸만 크게 이동할 뿐이지 정확한 압은 들어가지 않고 있는 거야, 지금. 이해됐어요?
네.
자, 마사지는 최대 간결하게 내 힘을 거기다가 최대 집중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동작이 크다고 잘하는 게 아니고. 아셨죠?
네.
자, 그대로 체중만 툭 집어주면서 그대로 방향성만 제시해주면 된다고. 집어주면서 방향성만. 됐어요? 집어주면서 방향성만. 집어주면서 방향성만. 이때 이 다리는 힘줄 필요 없어. 이거 다 낮췄잖아. 그렇잖아. 내 몸을 이렇게 낮추는데 내 몸을 띄울 때에 다리에 힘은 들어가요. 이렇게.
내 몸을 띄우려고 한다면 여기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음.
이해됐어요? 근데 내 몸을 지금 가라앉히는데 여기에 힘이 들어갈 일이 뭐야. 나는 오히려 가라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맞잖아. 그쵸?
네.
이해됐나요?
네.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옵니다. 어디까지 올까요, 얘는? 여기 장골뼈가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요 바로 밑에까지 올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 또 틀려져요. 자, 여기서는, 자, 살짝 요 뼈의 밑을 이렇게 온다는 느낌으로, 자, 여기 와서, 여기서 체중이에요. 와서, 여기 그러니까 몸이 그냥 몸만 온 거야. 그쵸? 거기서 그냥 무게중심 내린 거야. 맞죠? 그리고 방향성 제시한 거야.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자, 왔죠? 가라앉았죠? 방향성 제시한 거예요. 됐나요? 왔죠? 가라앉았죠? 방향성 제시. 이해됐어요?
네.
이것도 이렇게 천천히 구분 동작을 하다가 이제 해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했던 게 아니고. 이해됐어요?
예.
둘, 셋, 둘. 다시 보자. 여기서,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의 주의사항은 뭐라고요? 팔의 각도.
내려오지.
팔의 각도 일직선. 맞나요?
예.
네.
그쵸?
예.
일직선. 여기서 그대로. 둘, 셋, 둘, 셋. 몸 짚고 그대로 내려간다. 맞나요?
예.
네.
이렇게 해갖고 그대로 오죠? 쭉 왔지? 그래서 여기 이제 갈비뼈가 끝났어. 여기 이제 허리 부분에 왔을 때는 얘를 눕힌다. 근데 확인을 해봐. 여기 뼈가 있는지 없는지. 여기까지 뼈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렸어야지. 맞지?
예.
자, 여기에요. 여기서부터 내려서 어떻게? 내려서 그대로 체중. 셋, 체중. 셋, 체중. 셋. 이렇게 해도 되고, 체중. 셋, 체중. 셋. 결국은 관계없어. 내 몸이 가라앉는 게 중요한 거지. 체중을 여기다 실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맞죠?
예.
이렇게 실어도 되고, 자, 나 이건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 이것도 돼. 체중을 실었잖아, 어찌됐건. 이건 안 돼. 빠졌잖아. 이해됐어요? 실으면 된다고. 셋, 실기만 하면 돼. 어깨 안 무너지고. 셋, 셋, 셋. 됐나요?
네.
됐나요? 다음 어디까지 와, 그게? 여기 골반 위까지. 골반 위에 와서는 이제 어떻게? 자, 먼저 몸의 이동. 그쵸? 여기서 내려. 됐죠?
예.
그 다음 방향. 이동, 내려, 방향. 이해됐어요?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연결해서 해볼게요.